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죠? 이게 무슨 뭐 덥다, 뜨겁다 이 표현을 훨씬 넘어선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낮에는 폭염, 저녁에는 뭐 밤에는 열대야까지 겹치니까 제가 저녁에 살 나와서, 저녁이란 시간이 아니고 새벽쯤에 딱 나와서 물고픈 아이들 조금 줘볼까 하고 나와도 뭐 이 열기가 대단합니다. 특히 뭐 전체적으로 다 에어컨을 켜고 있으니까 실외기에서 나오는 열까지 더해져 가지고 밤에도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뭐 쳐다만 주고 못 주고 있는데 올해는 물 안 주기로 했죠. 근데 이제 물을 주니까 반응이 있는데 물을 주도 뭐 가는 아이들이 있고 물을 안 주도 말라서 <laughs> 가는 아이들이 있다니까 이래도 가고 저래도 가는 그런 여름이네요. 뭐 일단 한 달 정도는 우리가 더 견뎌야 될 것 같아서 저는 막 깍지가 생기더라도 일단 물을 좀 줄이면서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좀 많이 줄였어요. 아이들이 이 하엽을 만드니까 수분이 없으니까 하엽을 만들어 가면서 얼굴을 좀 많이 줄이고 있거든요. 저 뒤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요런 거, 와, 요거 진짜 앞전에만 해도 얼굴이 얼빵이가 되었죠. 근데 이게 물을 좀 좋아하기도 하는데 지금 해를 안 보여주니까 네, 여기 좀 많이 웃자라 있는 모습, 많이 웃자랐습니다. 그죠? 잎장이 쭉쭉 길어지면서 웃자랐는데 물을 좀 줄여놨더니 레드핑클이 지금 잎장을 다 하엽으로 만들고 이렇게 조그만 얼굴로 만들어졌어요. 전체 금방금방 하엽이 집니다. 이거는 막 돌았으면 하엽 만들고 돌았으면 하엽 만들고, 그래서 지금 목대가 휑하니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물을 주려고 했는데 밤에 나와도 안 되고 이러니까 요러고 있습니다. 뭐 일단 요러 있다가 가을에 또 비물 팡팡 먹이면 뭐 크겠죠. 지금은 뭐 할 수가 없다. 뭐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뭐 나와 가지고 쳐다봐도 뭐 엄두가 안 나니까 뭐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요렇게 하엽이 너무 많이 진 아이들 쳐다보면서 아이고 얼굴 많이 줄이는구나 하고만 있습니다. 근데 뭐 하우스에서 30 몇 도 넘는데 물을 확확 주더라고요. 그러면 거기는 담요도 막 덮고 있죠. 하우스 안 온도를 좀 많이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담요를 막 덮어요. 담요를 덮으면 더 덥지 않을까 하니까 아니고 온도를 좀 낮추기 위해서 담요도 낮에는 뜨거울 때는 덮어놓고 그러는데 노지는 사실 뭐 그럴 수가 없잖아요. 여기 뭐 담요도 없고 그냥 뭐 요 바람이나 뭐 거기 자연적인 거에 딱 맞게 되니까 지금 얼굴을 줄이더라도 손을 꽁꽁 묶어 놓고 있습니다. 어제도 봤던 요 아이 로제도 거의 뭐 하엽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 다 비었어요.
활빈하게 비었죠. 제가 이거 얼굴 키우느라고 빗물 계속 먹여가면서 딱 키워놨는데 지금은 계속 하여 만들면서 다 <laughs> 줄이고 있습니다. 다 줄이고 있고, 여기 보세요. 드로잉이 얼빵이 만들어 가지고 좋다 좋다 했었죠. 그런데 이러고 있습니다. 작아졌어요. 이제 막 엄청 작아져 가지고 이런 모습인데, 자구들은 근데 제가 딱 보면서 와, 세상에 생명력이 대단하다. 이 뜨거운데 사람은 잠시만 서 있어도 땀이 뚝뚝 하고 숨이 차는데 이 뜨거운 곳에서 이렇게 아가들을 품고 열심히 키워내고 있는 모습을 보거든요. 진짜 대단하다. 참 마음이 아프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드로잉 목대에 아가들을 저렇게 품고 이 여름을 견뎌내느라고 힘들게 힘들게 버티고 있습니다. 안타깝죠? 뭐 한다고 다육이를 키워갖고, 그죠? 이렇게 뜨거운데 <laughs> 예, 다육이도 고생, 다육맘도 고생 그러고 있습니다. 캐미솔은 이제 뒤쪽에서 여기로 좀 왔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장 뒤로 물을 들입니다. 요거는 제가 앞전에 그냥 그늘에서 자구를 빵빵 키우가 가을에 물 드릴게요 했는데, 뭐 사실 뒤쪽에 자리가 더 없어요. 지금 아예 해를 못 보는 쪽에 아이들을 조금 이동시켜 놨고요. 저런 데 보면 좀 활비나죠. 조금 안 되겠다 싶은 아이들은 그냥 아예 해를 차단시킨 쪽에 가 있거든요. 그래도 열기 자체는 뜨거워요. 네, 캐미솔이 앞쪽으로 나왔더니 이렇게 잎장 뒤로 물을 살짝 드립니다. 요 아이 보세요. 이 뜨거운 여름에 완전히 아가를 하나도 소멸 안 시키고 이렇게 다 달고 있어요. 엄청나게 힘들겠죠. 엄청 많이 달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입니다. 잎장이 완전 쪼글쪼글해요. 이렇게 쪼글쪼글 완전 한지처럼 되어 있죠. 근데도 자구가 많으니 더 힘들 겁니다. 부지런하다 하면 이런 걸 실내에 들이면 돼요. 그래서 물을 좀 주고 안 꺼내고 한 3, 4일 좀 있으면 됩니다. 지금은 이틀 만에 안 마르기 때문에 꺼내면 또 아이들이 훅 떠날 수 있으니까 실내에 넣어가지고 물을 주면 되는데, 제가 집에 아기도 와 있고 막 일이 많으니까 이걸 넣었다 뺐다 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있거든요. 내 잎장 뒤로 물을 좀 드리고 있네요. 이거는 원종 모닝라이트도 마찬가지. 대단합니다. 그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자구를 품고도 이 여름을 견뎌내는지 제가 마음이 진짜 아프다니까, 이런 거 쳐다보면. 아이도 엄청나게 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핑크베라 금은 계속 뒤에 해를 하나도 못 보는 쪽이 있죠. 그래서 고 예쁘고 고왔던 색은 하나도 없어요. 완전 초록이가 됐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사실 요쪽에 좀 놔두면 살짝 지나가는 해를 보면서 물도 좀 유지할 건데, 제가 너무 아가들이 너무 여려가지고 너무너무 잔잔한 자구들을 달고 있어서 제가 그냥 해를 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목대 요 자구를 계속 떨어뜨리지도 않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4개 달렸었잖아요. 근데 올여름에 이 4개를 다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리고 저기 잔잔한 것들도 안 떨어지고 계속 저렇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요런 아가들도 잘 붙어 있는데 아이보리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약을 살짝 치고 나서 아이들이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화상을 확 입었고, 히겐시아 요것도 제가 그늘로 좀 저쪽 편에 있다가 이쪽으로 좀 옮겼죠. 자구가 올라와서. 근데 뭐 그닥 많이 크고 그러지는 않네요. 말라 저 밑에 보세요. 막 잎이 말라 가지고 있죠. 근데 요건 앞전에 약물 치고 해가지고 통통해진 모습을 그대로 좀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는 잎장 자체가 아주 통통하잖아요. 땡글땡글. 그래서 그런지 물고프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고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뒤에서 제가 나와서 이렇게 쳐다보면 와, 이 진짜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진짜 엄두가 안 나거든요. <laughs> 사실 진짜 엄두가 안 나요. 그래서 뒤쪽을 딱 쳐다보다가 이 아이를 딱 보면서 엘히어로, 니는 진짜 이 더위에 왜 이렇게 예쁘노? 제가 혼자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핑크색이 앞전보다 훨씬 많이 올라와 가지고 핑크 핑크합니다. 어젯밤에 요거는 뒤쪽에 있기 때문에 물을 진짜 조금 딱 돌려줬거든요. 아가가 저렇게 찌그러져 <laughs> 있어서. 근데 너무 색깔이 예뻐. 핑크 핑크하니 저러고 있으니 요런 거 쳐다보면 또 아이고 세상에나 이 와중에도 이렇게 색도 들이고 그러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해보고, 접어야지 하다가 또 이런 거 보면 아이고야 요거 쳐다보니까 예쁘다 하는, 그러니까 마음을 막 진짜 올해 같으면 다육생활 접어야 된다 노지는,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거 보면 또 마음이 살짝 좀 돌아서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골든쉐도 초록초록하지만 그래도 뭐 요거는 은근히 물 좋아하는데도 이번에 하엽을 좀 덜 만들면서 있네요. 확실히 해를 좀 덜 보여주니까 나은 것 같아요. 그죠? 이쪽에는 해가 좀 덜 보니까 뭐 그닥 하엽을 많이 만들지는 않았거든요. 이쪽 아이들은. 요거는 원체 굶겨서 제가 로제는 일부러 비 올 때도 좀 뒤로 빼가 빗물을 좀 안 먹였고 나머지는 좀 먹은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좀 잘 견디고 있습니다. 예, 뭐 한 달을 더 있어야 된다 이 생각하니까 진짜 뭐 머리가 아프다. <laughs> 엄두도 안 나고. 그죠? 이쪽에는 그런데 저기는 앞쪽에 빗물 먹어서 그래도 뭐 조금 낫긴 해요. 요거 저희 집 앙무인데 앙무가 계속 빗물도 좀 먹고 한번 피했거든요. 그런데 요게 하엽을 좀 많이 만들고 있는 상황. 제가 혹시나 안 좋은가 싶어 목대도 만져보는데 너무 뜨거운 데 있어서 그런지 목대가 몰랑몰랑해요. 몰랑몰랑. 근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요거는 그렇게 빗물 먹고 하는데도 핑크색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힘든가 봐요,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하엽처럼 잎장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 악무를 잘 지켜야 되는데, 그죠? 그래도 저희 집 인물인데, 제가 맨날 우리 집 악무가 제일 예쁘다 했던 과인데, 요거 좀 여기가 막 해를 쫙 받고 그런 공간 아닌데 살짝 오전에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얘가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좀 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요런 거 있죠. 여리여리한 요렇게 지금은 요거는 괜찮은데 여리여리한 걸 요렇게 하니까 톡톡톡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요것도 조금 더 그늘 쪽으로 확실하게 옮겨 가지고 여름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쁘긴 예쁩니다. 악무가. 지킬 건 좀 지켜야지. <laughs> 지켜낼 거는 좀 지켜내야 됩니다. 이거는 좀 옮겨 볼게요. 이쪽 자리는 사실 제가 오기도 싫은 장소예요. 그냥 너무 뜨거우니까. 근데 한 2, 3일 바람이 좀 불죠. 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 그래서 조금 뭐 새 눈물만큼 나은가? 뭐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한데, 그래도 해 자체는 뜨겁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기는 해요. 여기 파스타치오가 그나마 여기서 이제 색감을 좀 유지하고 있는 편이잖아요. 요거는 저쪽에 가 있어야 되는데 못 가고 여기 있는데 차광을 두껍게 해 놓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요거는 생각보다 얼굴을 좀 덜 줄였어요. 초창기에 이쪽으로 이사를 왔을 때는 엄청나게 하엽을 만들더니 좀 덜 줄인데, 여기는 진짜 딱 그때 마지막 그 본의 아니게 제가 비닐 싹 걷어내고 비물 먹은 거 있죠. <laughs> 토요일날 <laughs> 그때 딱 먹은 게 약간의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엽을 좀 덜 만든데 그냥 마찬가지 이런 모습이에요. 저거 완전 종이접기 하고 있죠. 근데 뭐 호스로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날이 올려나 싶기도 하고, 빗물을 먹일 수 있는 <laughs> 날이 올려나 싶기도 합니다. 이게 오팔리는 어제 봤는데, 어젠가 그제 봤나? 제가 이거 물을 좀 먹이기도 하고 약 줄 때 좀 되는데, 이게 진짜 하엽을 엄청 만드네. 너무너무 힘든가 보다. 여기서 차광을 아래 했는데도 너무너무 힘들어서 저렇게 하엽을 딱 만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호리즌 이렇게 입장이 도톰한 아이들 있죠. 호리즌 이런 입장 자체가 엄청 도톰하잖아요. 이런 거는 뭐 지금 아직 뭐 여름 아이 같지 않고 입장도 땡글땡글하니 색깔도 좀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거는 물을 안 주는 게 나은 것 같아. 그죠? 여기 엄마야 자구 많이 컸다. 바람이 좀 불어주니까 조금 낫네. 저 밑에 자구도 좀 컸습니다. 호리즌은 그나마 색감도 좀 유지하고 물 달라고 안 하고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하고 있어요. 예쁘죠? 저쪽 호리즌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좀 더 묵은둥이라서 입장 자체가 좀 도톰합니다. 저기 늦게 들어온 호리즌보다는 약간 입장이 도톰해서 좀 더 잘 견디고 있고, 여기 호리즌은 저거보다는 조금 입장은 얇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복하니 잘 있어요. 약간의 색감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이쁘게 가지고 있네요. 와, 잘 컸다. 근데 내가 뭐 이런 거를 쳐다보고 잘 컸다 잘 컸다 하면서 또 이어갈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이 다육생활을 접을 수 있으면 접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루에 12번도 하면서 또 쳐다보면, 아, 요거는 그래도 잘 견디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많이 컸죠? 여기 철화 풀린 얼굴 보세요. 거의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커가고 있어요.
여기 마디바가, 저기 마디바는 핑크색이 많이 있고, 여기 컸던 아주 얼빵이 대빵 마디바 제가 다시 아래 입장 좀 많이 떼는 한 두 단 정도 떼내고 여기 앉혔죠. 근데 자리 잘 잡았어요. 하엽을 너무 많이 만들길래 혹시나 싶어 뽑았다 다시 그대로 꽂았던 아이인데, 요 아이 보세요. 여기 안에 보면 와, 돌기가 무섭게 나오고 있어요. 원래는 좀 밖에서부터 이렇게 돌기가 싹 생겨서 싹 들어가는데 여기 속입장에 돌기가 이렇게 크게 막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원래 돌기 마디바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 흙을 갈아주고 방울토에 제가 딱 갈았죠. 그래가 뿌리를 딱 내리고 요 자리에 딱 있으니까 이렇게 돌기를 막 만들고 있습니다. 오, 저쪽보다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돌기가 쑥쑥 올라오고 있는 마디바의 모습인데, 사실 이 아이가 돌기 마디바예요. 이게 돌기 마디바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직 여려서 그런지 아기여서 그런지 돌기가 거의 없고 여기 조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몸집이 커서 그런지 돌기 자체도 이렇게 큼닥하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네요. 예쁘다. 요게 진짜 가을 되면 엄청나겠죠. 돌기가 좀 더 올라오면 멋있거든요. 저기 마디바는 저렇게 핑크색이에요. 저건 좀 많이 핑크색이고 이건 색은 좀 덜 들었지만 돌기가 쏙쏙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쳐다보면서 참 여기 저녁에 나와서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와, 진짜 이 아이들한테 못할 짓을 하는 거 아닌가, 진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육이가 좋아서 품어서 키우지만 올해 같은 이런 날씨에 이렇게 참 못할 짓이다 하는 생각을 혼자서 하거든요. <laughs> 얘들이 그런 생각 못하나? 혼자 하나? 혼자서 하여튼 그런 생각을 좀 해보긴 합니다. 너무너무 뜨거우니까. 낮에는 와서 여기 탁 한 번씩 서서 넉넉고 정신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며, 야, 이거 살겠나, 뭐 진짜 살인적인 더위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키핑장의 아이들은 뭐 그냥 다 죽었을지 <laughs> 어쩔지 모르겠다니까. 일단 몇 달은 못 갔으니까 냅두고 시원해지면 가서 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어차피 뭐 여기 있는 애들도 손을 못 보고 있으니까 뭐 키핑장 아이는 좀 더 있다가 시원해지면 가서 싹 무너진 아이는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이거는 뭘로 철어요? 제가 요거 뒤쪽에를 잘 안 봐지니까 앞전에 빗물 먹고 턴다고 털었는데, 그 손으로는 이렇게 해보긴 합니다만 한번 돌려가지고 자세히 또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자세히 볼 여력이 없으니까 너무 더워서 이러고 있어요. 근데 앞전에 살짝 뺀 듯 하더니 멀로는 여기 생을 조금 물이 좀 살짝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해를 며칠 조금 보고 또 바람이 좀 있었거든요. 바람이 살짝 있고 이러니까 또 은근히 다시 물을 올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지금 물 올리는 거 뭐 쳐다보고 아유 물 들었네 이런 생각조차 뭐 안 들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노 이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나와서 아, 이 다육이를 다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이거를 어떻게 다 정리를 해야 되지? 계속 해마다 사실은 내년엔 더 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막 이 생각을 하고 넋을 놓고 쳐다봅니다. 이거는 멀로 철화예요. 멀로 철화. 와, 마디바 진짜 멋있어졌죠. 요거는 이렇게 멋있어졌죠. 근데 수수님도 말씀하셨듯이 또 가을 돼가지고 물들면은 또 잊어버리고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할 것 같긴 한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진짜 엄두도 안 나고 끝도 없을 것 같고 의욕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더워서 의욕도 없는데 요런 아이 잠시 보면서 또 아이고 이 더위에도 아가들을 저렇게 잘 지켜내고 있는데 우리도 힘을 내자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요 아이들 차고 열심히 잘 품고 가는 요런 아이들 보면서 조금 힘을 내봅시다. 목소리 기운도 없어요. <laughs> 무슨 기운이 있겠노 이래 더운데, 그죠? 진짜 에어컨 딱 밖에만 벗어났다면 바로 땀이 뚝뚝 떨어지니 뭐 욕도 없고 기운도 없고 그런데 그래도 뭐 한 달이라는 시간이 또 금방 갈 것 같거든요. 제가 딱 아가가 완 지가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또 금방 가더라고요. 우리가 또 생각보다 금방 가니까 조금만 더 기운 내서 버텨가지고 가을맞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막 주저리 주저리 별 그것도 없어요. 맨날 똑같이 요렇게 손도 못 보고 있는 상태니까 아이들하고 인사드렸습니다. 너무 더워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이 여름 잘 견뎌내 봅시다.